Fx랑 hx는 서로 역함수 관계고 역함수 관계라고 줬고요. 그 다음에 gx는 어떤 관계다 이런 걸 주진 않았지만 함수 자체를 줬거든. 잘 째려보면 얘랑 얘는 서로 원점 대칭 관계예요. 원점 대칭이라는 것은 이제 x에도 마이너스를 붙이고 y에도 마이너스를 붙이는 거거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끌고 내려와서 얘 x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이고 y 앞에다가 마이너스 붙여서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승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그럼 이제 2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얘를 이렇게 고쳐 쓸 수 있단 말이야. 그죠? 그럼 얘 보면은 얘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원점 대칭 관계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림을 그려준 것 자체가 어느 정도 힌트를 좀 준 거죠. 야, 뭔가 대칭 관계를 가질 것 같지 않니? 한번 찾아볼래? 약간 이런 느낌. 자, 그리고 우리한테 준 정보가 BC의 길이가 8루트 2라는 걸 줬습니다. 요 길이가 8루트 2래요. 그럼 이제 좌표 잡아가지고, 왜냐면 A라는 점과 C라는 점과 B라는 점은 서로 다 관계를 갖고 있거든. 그러니까 A랑 C는 서로 Y는 X 대칭 관계고 A랑 B는 원점 대칭 관계잖아요. 그럼 A가 중요하겠네. 그럼 나는 A를 기준으로 점을 잡을게. 미지수를. 여기를 t, 3t 이렇게 잡을게요. 그리고 여기를 잡으면 분수 생겨서 짜증나. 그지? 이렇게 잡고 여기는 얘랑 원점 대칭 관계니까 마이너스 t, 마이너스 3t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요 점이랑 요 점의 거리를 구해보면 얘에서 얘 빼면 4t고 얘에서 얘 빼도 4t죠. 이거를 했더니 얘의 제곱이 됐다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럼 16t제곱, 16t제곱이니까 32t제곱이고 그 다음에 8 곱하기 8에 2 곱하는 거고 그럼 8, 4, 32고 4 날리고 그럼 t제곱이 4란 얘기니까 t가 2나 마이너스 2란 얘기죠. 근데 이제 마이너스 2는 아닐 테고 2겠죠. 2,6이다. 여기는 6,2다. 여기는 그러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다. 이렇게 설정이 되는 거지. 됐죠? 그럼 A 값 구하는 거야. 뭐 위에 지나는 점을 아는데 모를 수가 없잖아. 뭐 얘를 여기다가 대입해도 되고 얘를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그죠? GX로 가볼까? 마이너스 6은 요거 대입하는 거예요. GX 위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6이 있으니까 요 GX 자리에 X 자리에다가 마이너스 2 넣고 Y 자리에다 마이너스 6 넣었을 때 성립해야 되잖아. 그지? 고식 쓰는 겁니다. 1승 빼기 A. 그럼 A가 얼마란 얘기야? 4란 얘기네? 그지? A는 4다.
이렇게 해놓고 지금 뭐를 구하는 거냐면 F4랑 더하기 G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H8 이렇게 구하라는 거네요. 그지? 그러면 뭐 넣어서 구하면 되잖아. 다 넣으면 얼마예요? 다 넣으면 1승이니까 2분의 1에다가 4 더하는 거니까 2분의 9고. 맞지? G에다가 마이너스 2 넣으면 여기 마이너스 2 넣는 거니까 이게 뭘 의도해서 낸 문제인가? 마이너스 2는 여기 있네. 마이너스 6이고. 그 다음에 H8. H8은 그래도 역함수 뭐 이런 걸 냈으면 좀 문제를 구성할 때 뭔가 그런 식으로 내지 않았을까? 뭐 약간 뭐를 넣었을 때 8이 나온다. fx에 뭐를 넣었을 때 8이 나온다. 이런 거를 가지고 만들지 않았었을까? 왜 문제를 이렇게 구성했지? 아무튼 8 넣으면 얼마예요? Hx에 8을 넣으면 hx 어딨어? 아, hx는 모르는구나. 아, 그럼 얘는 진짜 역함수 관계를 통해서 이게 8이 어떤 경우에 나오는지 이 x값을 통해서 이 함수값을 찾아야겠네요. 그지? 그러니까 fx에 뭐를 넣었을 때 8이 되느냐? 그 8을 gx에 넣으면, 아, hx군요. Hx에 넣으면 이 서로는 역함수 관계니까 요게 나오겠다. 아, 요런 관계인 거지. 서로 역함수 관계라는 건. 그럼 뭐를 넣었을 때 8이 나오냐? 이거죠. 그럼 얘가 이제 4가 되면 되는 거니까 4면은 2의 제곱이죠. 2의 제곱은 2분의 1의 마이너스 2승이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2가 되면 되는 거니까 x가 얼마면 돼? 1이면 되는 거지. 그지? 그렇게 해서 2분의 9에서 2분의 12를 빼고 2분의 2를 더하면 2분의 마이너스 3에다가 마이너스 1이겠네요. 그지? 그래서 답이 4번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일단은 이 문제를 푸는 데 있어서의 핵심은 gx랑 fx가 서로 원점 대칭인 관계를 알아낼 수 있겠느냐. 이게 일단 첫 번째 포인트고, 나머지는 뭐 없습니다. 미지수 설정해서 거리 구해가지고 요 점들이 각각 어떤 지점들인지 찾아줄 수 있으면 되는 거고, 그 이후에는 그냥 다 계산이죠. 그 다음에 뭐 역함수 개념 조금,